네, 구십일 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실무시험 나머지 오 번부터 칠 번까지. 자, 우선 오 번 문제입니다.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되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 또는 추가 입력하시오 해서, 자, 요 오 번 문제 할 때는요, 여러분들 요 날짜, 요거를 먼저 빨리 일반 전표 입력 띄워놓고 문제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전문구로부터 받은 육십만 원은 외상매출금이 회수가 아니라, 자, 여기 봤더니 팔월 이십일 차변의 현금, 대변의 외상매출금에서 외상매출금 수금해온 것처럼 돼 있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상품 매출 계약금을 자기합수표, 자기합수표는 현금은 맞죠. 자, 근데 받은 것이다. 다시 말해서 외상매출금을 수금해온 게 아니고 상품 매출 계약금을 받았으니까 계약금을 받은 건 뭐예요? 선수금이죠. 자, 선수금을 적어야 되는데 외상매출금을 입력을 해버린 겁니다. 자, 요거를 수정해야 되겠죠. 그러면 차변에 현금, 자, 유, 어, 금액은 육십만 원, 그리고 대변에 선수금 해서 육십만 원. 자, 요거 선수금은 뭐예요? 부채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거래처 입력 들어가야 됩니다. 장전문구, 장전문구. 그래서 여러분 이제 좀 이따가 제가 한꺼번에 이 번까지 설명하고 입력할 건데 요것만 수정해 주면 됩니다. 다른 건 손댈 필요 없습니다. 금액이나 거래처는. 자, 요거 좀 이따가 이 번까지 하고 입력할 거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십일월 사일 서울 상사로부터 상품 삼백만 원을 매입하고 선지급한 선급금이죠. 선급금. 계약금을 제외한 잔금 이백칠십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으나 담당 직원은 선지급한 계약금 삼십만 원을 회계 처리해서 누락했다. 자, 여기 보시면 차변의 상품 이백칠십만 원, 대변의 보통예금 이백칠십만 원. 그래서 뭐예요? 나머지 잔금에 대한 것만 거래 처리를 분개를 했고 먼저 지급한 계약금, 선급금을 빼버린 겁니다. 자, 요거를 빼서 입력 처리하면 뜰려버리겠죠. 만약 선급금을 지급했을 때는 차변의 선급금 삼십만 원, 대변에 요거 뭐 현금 지급했다 그러면 자, 현금 삼십만 원 요렇게 분개가 됐었겠죠. 자, 그리고 여기 거래처가 들어갔겠죠. 선급금은 채권이니까. 그래서 어디에요? 서울상사. 자, 이 거래처 서울상사.
요거를 만약에 요런 식으로 해서 그냥 모르고 넘어가 버렸다. 어? 그러면 서울상사에 우리 계약금 준 거 자산이 그대로 영원히 남아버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물건이 왔으면 선급금은 이제 효력이 없는 거죠. 대변에 적어주고 대체해주고 퉁치면 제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완전히 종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개를 하면 자, 차변에 상품, 상품 금액도 바뀌어야죠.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계약금까지 해서 총 삼백만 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품 삼백만 원. 그리고 대변에 요 선급금 아까 없어져야 된다 그랬죠? 자, 선급금 삼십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잔금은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했습니다. 자, 그 전에 요 선급금 거래처 입력해야죠. 서울상사. 이렇게 해주고요. 나머지는 보통 예금 이백칠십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우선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서 자, 일 번 팔월 이십일입니다. 공팔이공. 그러면 차변의 현금, 대변의 외상매출금 돼 있죠? 자, 여기에서 외상매출금을 뭘로? 선수금으로. 그래서 에프 투 키 눌러서 선수 치면 선수금이 나타나죠? 이백오십구 번. 자, 요걸 확인. 그러면 다른 거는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상태로 그냥 넘어가면 되고요. 자, 엔터 한번 쳐주면 자동 저장 들어갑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십일월 사일입니다. 십일월 공사. 자, 이렇게 돼 있죠. 우선 차변에 상품이 이백칠십만 원이 아니고 우리가 계약금 지불한 것까지 합쳐서 총 삼백만 원이죠. 금액을 수정해 주겠습니다. 삼 플러스 키 두 번. 자, 엔터 치면 이렇게 대차 차익이 뜨죠. 자, 요 상태에서 요거를 요 밑에 대변에 선급금 넣어도 되고요. 중간에 끼워 놓고 싶다. 그러면 전표 삽입 클릭해 주면 되고, 저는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위에 생기죠. 자, 사 번. 그리고 선, 어, 선급금. 자, 선급 치면 선급금 백삼십일 번 메뉴에 있습니다. 확인. 자, 이거 거래처 입력해야 되죠. 서울상사, 서울상 치면 예, 서울상사 나왔습니다. 자, 금액 삼십만 원 들어갔고 자동으로 들어갔죠. 그 다음 대변에 이백칠십만 원 해서 이상 없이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 넣지 않고 밑에다가 대변해서 선급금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하든. 자, 다 됐고요. 자, 그 다음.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자, 결산 정리 문제인데 다음 주어진 자료의 결산 정리 사항을 입력하여 결산 작업을 완, 어, 하시오. 자, 기말 현재 현금 과부족 나왔습니다. 오만 원은 대표자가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한 금액으로 판명되었다. 자, 요거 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합계 잔액 시산, 왜냐하면 이 현금 과부족이 지금 차변에 있는지 대변에 있는지 좀 헷갈리죠. 아, 물론 요걸로 해석은 돼요. 대표자가 가져간 돈은 뭐예요? 인출금으로 처리하죠. 인출금은 앞에 이런 문제도 나왔지만 어느 쪽에 이렇게 차변. 왜? 자본의 감소니까. 그러면 인출금, 현금 과부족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현금 과부족은 차변, 대변 어느 쪽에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헷갈릴 거예요. 그러면 합계 잔액 시산표 가면, 자, 현금 과부족 여기 있습니다. 계정 과목에. 그리고 차변에 잔액이 오만 원 있어요. 현금 과부족은 임시계정입니다. 뭐 가지급금, 가수금처럼. 임시계정은 결산, 다시 말해서 십이월 삼십일일 보통 결산 시에는 임시계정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없애줘야 돼요. 없애준다는 게 차변에 있는 거를 그냥 뭐 삭제 이런 게 아니고요. 대변에 똑같은 금액을 주면 차변, 대변을 서로 빼는 성질이 있어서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변에 있던 현금 과부족 오만 원이 대변에 기록을 해주면, 자, 현금 과부족 오만 원 해주면 실질적으로 대변과 차변이 서로 퉁쳐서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대표자가 가져가, 사장님이 가져간 거 인출금, 여기 빈칸은 또 여기밖에 없잖아요. 자, 이번 시험 문제가 좀 특이한 게 보통 뭐 잡손실 또는 요게 이쪽에 있으면 잡이익 요렇게 했는데 인출금을 적용시킨 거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인출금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자, 거래처 입력할 건 없고요. 이따가 한꺼번에 요 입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기중에 미국 에이비씨 Tech Corporation, 에이비씨 하면 미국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 미국 쪽에 보면 에이비씨 하면 구글이죠. 자, 판매한 외상 매출금 천백오십만 원, 미화 만불입니다. 그러면 요거 나누기 하면 어, 금액이 나오죠? 환율이. 자, 결산일 현재 적용 환율이 미화 일 불당 천이백 원이다. 자, 요게 주어졌으니까 뭐 굳이 요 위에서 나눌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물건을 판매해서 외상값 받을 게, 요 미국 에이비씨 Tech Corporation에 받을 게 요 금액이에요. 만불 받을 거예요. 근데 이 만불이 우리가 외상 판매에서 장부에 적었을 때 만불 환율 계산해서 천백오십만 원이라고 적어놨었는데 결산 시 현재 우리가 받을 돈 환율 바뀐 거, 자, 천이백 원 곱하기 만불 한번 해볼까요? 지금 현재 시세로는 천이백만 원이 우리가 외상값 받을 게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천백오십만 원 상품을 판매할 땐 천백오십만 원인데 지금은 천이백만 원. 어떻게 오십만 원이 외상값이 늘어났어요. 이건 thank you죠. 왜? 환율 상승에 의해서 올라간 거니까. 자, 그러면 오십만 원이 증가한 거 외상 매출금이 증가하는 겁니다. 그럼 외상 매출금이란 자산이 증가하니까 차변에 외상 매출금. 자, 금액 오십만 원. 외상 매출금은 채권이니까 거래처 기록해야죠. 자, 에이, 비, 씨, 뭐, 텍 코퍼레이션. 이렇게 검색해서 찾으면 되고요. 자, 대변에는 이익 본 겁니다. 외화, 뭐예요? 그렇죠. 환산, 이익. 자, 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외환 차익하고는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야 돼요. 외환 차익은 그 달러 가지고 있던 달러를 뭐예요? 바꿨을 때. 이거는 달러 아직 받은 건 아니잖아요. 환전한 건 아니에요. 환전 안 하고 결산일에 평가를 한 겁니다. 자, 환전을 했을 때는 외환 차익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십일월 이일 지급 시 전액 비용 처리한 보험료. 요거 십일월 이일 날 분개는 이렇게 되겠죠. 자, 차변에 보험료 비용 처리했으니까 뭐 선급 비용으로 한 게 아니고, 자, 지급 금액은 모릅니다. 지급분 중 당기 기간 미경과분 이십만 원이 있다. 자, 뭐 현금으로 줬다 그러면 대변에 현금, 뭐 통장에서 보냈으면 보통예금 이렇게 됐겠죠. 자, 이렇게 줬는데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뭐 그 중에서 이십만 원은 기간 미경과분, 다시 말해서 내년도 보험료다 이 말이에요. 보험료, 자동차 보험료 일 년분 한꺼번에 납부합니다. 근데 날짜를 월별로 계산을 했더니 어, 이십만 원은 내년도 거 미리 지급한 거야. 그러면 선지급이 된 거죠. 자, 그리고 이 보험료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라고, 이건 가정입니다. 이 중에서 이십만 원이라고 가정, 이십만 원이 기간 미경과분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요거 이대로 장부를 마감해버리면 엉터리 장부죠. 왜? 이 중에 이십만 원은 내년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변에 보험료 이십만 원을 적어주면, 자, 차변 대변은 서로 빼는 성질이 있어서 이십만 원 뺀 나머지 팔십만 원만 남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아, 물론 요거 십일월 이일 여러분 검색해보면 정확한 금액 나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이십만 원을 빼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뺀 거는 먼저 지급한 거예요, 내년 거. 그러면 선급, 선급자가 들어가면 선급금처럼 자산이 됩니다. 선급 비용 이십만 원. 여기서 말하는 비용은 보험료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앞에 이론에서는 선급 비용, 뭐 거래처도 입력했는데 거래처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굳이 입력 안 해도 됩니다. 자, 안 해도 되는데 뭐 십일월 이일 거 꼭 찾아가지고 거기 있는 거 만약에 있다, 그거 집어넣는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니까 거래처를 입력해야 되는데 안 하면 틀린 걸로 처리가 되지만, 자, 그래서 요렇게 수정 분개, 자, 요거 해주면 됩니다. 이따 입력할 거고요. 자, 그 다음 네, 사 번 문제입니다. 자, 삼 년 전 취득하였던 차량 운반구 취득원가 이천만 원, 잔존가액 사백만 원. 그러면 현재 장부가액은 이천만 원에서 사백만 원 빼면 천육백만 원이죠. 내용연수 오 년 정액법으로 당기분 감가상각비를 계산하시오. 감가상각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내용연수 오 년분에 취득원가 이천만 원 마이너스 잔존가액 사백만 원. 자, 요거 빼면 금액이 나오겠죠. 일 년에 감가상각해야 될 금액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요거를 입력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에 가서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누계액, 차량 운반구에 대한 감가상각누계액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 자, 저는 요거를 항상 강력 추천하죠. 결산자료 입력, 결산 재무제표에 보면 결산자료 입력 메뉴 있습니다. 여기 가서 클릭해서 요 금액을 입력하고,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될 거 전표 추가, 요거 안 눌러서 꼭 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자, 요거 잊어버리지 말고요. 자, 그러면 한번 전체적으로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자, 일반 전표 입력 켜놨으니까요. 십이월 삼십일일. 자, 우선 일 번부터 차변에 자, 인출금, 예, 바로 들어갔고요. 자, 금액 오만 원 오십 플러스 키. 자, 그 다음 대변 현금과, 예, 이렇게 치면 현금과 부족 오만 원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일 번 끝났고요. 그 다음 이 번. 자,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차변에 외상매출금, 이거 외워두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백팔 번입니다. 백팔 번인데 모르시면 외상매 치면 메뉴에 있죠? 백팔 번. 자, 거래처 에이비씨죠. 자, 한영키 누르고 A 치면 나타날 겁니다. 예. 미국 에이비씨텍 코퍼레이션. 자, 됐고요. 자, 차변에 오십만 원 오백십 플러스 키. 자, 그 다음 대변 외화 환산이익입니다. 아, 지금 영문으로 돼 있네요. 자, 여기 가서 외, 외화 환 치면 예, 맨 위에 있습니다. 환산이익 자, 오십만 원 됐습니다. 자, 간단히 끝났고요. 자, 삼 번. <clears throat> 자, 차변에 선급비용, 선급비 치고요. 선급비용. 자, 금액 이십만 원 이백십 플러스 키. 그 다음 대변, 보험료. 자, 보험료는 여러 개 뜨는데 우리 이 급은 전부 다 팔백 번대입니다. 판매, 판매 관리비로. 자, 요거 이십만 원 금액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일반 전표는 끝났고요. 그 다음 결산자료 입력, 결산재무제표, 결산자료 입력 메뉴 가서 자, 십이월부터 십이월 치기 바랍니다. 자, 이, 그러면 요 뭐 매출원가 요거 뜨는 경우가 있는데 무조건 확인 누르면 됩니다. 왜냐면 제조 원가는 오백 번대 하겠다 이런 말인데 그냥 무조건 yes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기존의 자료가 쭉 뜨는데 어떤 분은 요거 일월 입력해야 되나요? 뭐 하면 안 되나요? 하는데 웬만하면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니까 십이월, 십이월 해주시기 바라고. 자, 여기 보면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서 우리가 입력할 거는 감가상각비입니다. 요거죠. 그 중에서 차량 운반구에 대한 감가상각. 여기 보면 커서가 자동으로 갔어요. 결산 반영 금액, 요 자리, 감, 그 다음 차량 운반구 감가상각비. 자, 요 자리 가서 삼백이십만 원, 삼이공공 플러스 키 엔터 치고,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될 거, 여기 왼쪽에 보면 전표 추가 있죠. 요거 꼭 눌러줘야 됩니다. 자, 문제가 여러 문제가 나왔어. 결산자료 입력 문제가. 그때마다 여러 번 눌러 상관없습니다. 왜? 이게 다 덮어치우기가 되니까. 자, 전표 추가, 결산 분개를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Yes. 그러면 이상 없이 딱 끝나요. 자, 그래서 다 됐고요. 자, 이제 조회 문제입니다. 자, 칠 번. 자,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답안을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자, 다른 거는 입력, 저기, 자동 저장이니까 뭐 하는데, 이론과 그 다음에 요 조회 문제는 이론 문제 답안 거기 메뉴에 가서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유월 말 현재 지급어음은 전기말과 대비해 얼마 증가했는가? 자, 이 조회 문제는 아직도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자, 우선 특정 계정 과목이 나왔다 하면 바로 머릿속에 연상할 것, 총계정원장 또는 계정별원장 이렇게 합니다. 자, 근데 월 단위로 조회하는 거는 총계정원장, 일 단위로 하는 거는 계정별원장, 특정 계정 과목. 근데 여기 보니까 전기말과 대비하여, 그러면 당기와 전기를 유월 달을 비교하라는 소리죠. 전년도 비교하는 거는 요 계정별 원장, 총계정 원장은요, 비교하는 게 없습니다. 당기 것만 나타납니다. 전년도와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재무제표, 다시 말해서 재무상태표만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장부는 지급어음은 재무상태표에 있거든요. 부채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재무상태표를 조회한다는 거. 자, 좀 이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일월부터 삼월까지 월 단위로 나왔고 상품 매출액 특정 계정 과목입니다. 그러면 총계정 원장, 월 단위로 하는 건 총계정 원장. 물론 계정별 원장도 됩니다. 근데 막 장부가 길어져서 찾는데 한참 시간 걸려요. 마지막 조회 문제는 시간이 이제 거의 끝나갈 때니까 시간 싸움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시산표라고 하는 일계표, 월계표. 요거를 뒤져도 있어요. 여기도 월 단위로 다 알 수 있고요. 손익계산, 왜? 상품 매출액은 수익이니까 손익계산 항목이거든요. 여기가도 볼 수 있습니다. 셋 다 해도 됩니다. 근데 가장 빨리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거 총계정 원장. 요 일계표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 자, 좀 이따 한번 다 찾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자, 이 분기 사월부터 유월. 자, 접대비 특정 계정 과목이 나왔습니다. 월 단위로 보는 거는 제가 아까 그랬죠. 총계정 원장을 봐라. 이게 제일 정확하다, 정확하고 빠르다. 그리고 가장 많은 월, 가장 적은 월. 그러면 두 개를 찾아야 돼요. 금액이 가장 많은 거. 그러니까 접대비. 저는 이거 코드번호 외우고 있습니다. 팔백십삼 번입니다. 자, 제 생일이라서. 여러분 생일도 코드번호 한번 찾아보세요. 자, 가장 많은 월, 가장 적은 월 비교해서 금액을 빼면 됩니다. 그러면 나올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하나씩. <clears throat> 자, 우선 요거는 닫고요. 자, 제일 처음에 <clears throat> 일 번 문제는 재무상태표죠. 재무상태표 여기 결산 재무제표에 재무상태표 가서 유월 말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공육월. 자, 우리가 찾을 거는 지급어음이죠. 지급어음 부채입니다. 밑에 있죠. 지급어음 여기 있습니다. 자, 유월, 유월 현재 우리 지급어음, 어음을 발행한 게 삼천육백오십만 원인데 절, 전기 <clears throat> 말과 비교하여, 자, 유월, 전기 보시면 여기 이천만 원 돼 있는데 전기 말이라 그랬죠. 그러면 십이월이란 말입니다. 십이월. 자, 그러면 요걸 다시 한번 십이월 비교해 보겠습니다. 십이월. 자, 유동부채, 지급어음, 예, 전기 말에도 똑같아요. 이천만 원. 유월 말, 십이월 말 다 똑같습니다. 어쨌거나, 자, 올해 유월 달, 어, 유동부채, 지급어음은 삼천육백오십만 원이었고요. 아까 요거는 십이월이니까 이거고요. 자, 유월 말, 공육월. 자, 유동부채, 어, 지급어음, 네, 여기는 삼천육백오십만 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아까 십이월 말 요거 이천만 원이었죠? 빼면 얼마? 천육백오십만 원. 천육백오십만 원 요거 입력하면 됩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번 문제. 총계정 원장 가서 보라 그랬죠? 자, 여기 있습니다. 장부관리의 총계정 원장.
자, 여기 가서 일월부터 삼월입니다. 자, 공일, 그럼 일월 일일 자동으로 떴고요. 공삼, 삼십일일 자동으로 떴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품 매출액입니다. 상품 매출, 아, 에프 투 키 눌러서 상품 매치면, 자, 상품 매출 사백일 번, 또 사백일 번 한 번 더 입력해줘요. 자, 상품 매출액, 상품 매출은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매출했을 때 대변에 나타납니다. 대변. 요거를 봐야 됩니다. 잔액이 아니고. 자, 이 중에서 상품 매출액은 일월부터 삼월까지니까 삼 개월치 합친 금액 밑에 있죠. 일억 천, 아, 일억 백만 백칠십육만 원. 일억 백칠십육만 원. 읽기도 힘드네. 자, 일억 백칠십육만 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나오고 삼 번 문제. <clears throat> 아, 아까 월계표도 한번 볼까요? 자, 월계표 가서 여기 일계표 월계표인데 월계표를 눌러주면 월 단위로 바뀝니다. 공일, 공삼. 자, 상품 매출 수익이니까 자, 어디 있냐? 응? 자, 상품 매출 못 찾고 있네요. 유동부채. 아, 여기 있네. 예. 자, 일월부터 삼월까지 해서 일억 백칠십육만 원 여기도 있습니다. 요거는 삼 개월치 합친 금액이 자동으로 뜬 거예요. 어, 현금, 이거 현금 받고 판 거고, 이거는 현금이 아닌 외상 매출이라든가 뭐 어음을 받거나 그런 거겠죠. 자, 요 금액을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삼 번 문제. 자, 이, 사분기, 아, 이 분기 사월부터 유월 접대비 특정 계정 과목 총계정원장 뭐라 그랬죠? 아까. 자, 여기 다시 총계정원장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가서 <clears throat> 일월, 어, 사월부터 유월, 어, 사월부터 유월입니다. 공사, 사월 일일, 공육, 삼공. 접대비, 저는 아까 팔백십삼 번 외웠는데 여러분은 모르면 검색하면 됩니다. 접대비, 자, 접대비 중에 우리는 판매비와 관리비를 써야 됩니다. 이 급은. 자, 팔백십삼 번 확인. 또 팔백십삼 번 그러면 접대비, 자, 나옵니다. 접대비 비용이 발생하니까 차변에 있겠죠. 자, 가장 많은 월, 어느 게 사월달이, 사월달이 접대를 가장 많이 했습니다. 백십만 원. 그 다음에 가장 적은 거는 육십만 원입니다. 오월달. 그럼 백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빼면 오십만 원. 요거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다 됐고요. 요 접대비는 다른 것 뭐 필요하면 다른 거 뒤져도 찾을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웬만하면 총계정원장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빠르고 좋다는 거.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급은 난이도가 어, 제가 앞에 설명할 때 그 팔십구 회라고 그랬는데 구십 회하고 비교했을 때 특별히 더 어려운 거 없었습니다. 아마 아직 합격률이 발표는 안 됐지만 그보다 합격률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어, 이번 구십이 회 시험 코로나 때문에 시행이 될지 안 될지는 지금 미지수지만, 어, 코로나가 좀 줄어들어서 시험도 정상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여러분 모두 다 우리 카페 회원님들 합격해서 합격수기 이벤트도 좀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합격수기로 이벤트도 응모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